구독, 구독, 좋아요, 좋아요.
안녕하세요, 차빠티비입니다. 오늘은 쏘렌토 도어 문콕 복원입니다. 모든 문콕이 그렇듯 또 이분도 테러를 당하신 건데요. 3개 있어요. 여기 큰 거 하나, 여기 2개, 여기 밑에 여기까지 3개 이렇게 있고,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도어 트림을 뜯고서 작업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위치상으로 지금 로드를 여길로 진입을 한다고 해도 지금 어디야? 부위가 여기이기 때문에 이 로드가 잘 힘을 받지 않을 것 같고 해서 뜯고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. 상황 봐서 도어를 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요즘에는 도어 볼트가 이렇게 도장이 안 돼서 나와요. 그래서 도어를 뜯었다가 다시 조립을 해도 칠이 벗겨지거나 그런 일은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부담감은 안 가지셔도 됩니다. 그러면 도어 트림 뜯고 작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도어 트림이랑 윈도우 리프트까지 다 뜯은 상태인데요. 지금 보시면 잘 보일라나? 지금 요 부분이거든요. 여기에요. 지금 여기 살짝 여기 튀어나온 거 보이시죠? 여기가 지금 데미지, 제일 큰 데미지가 있는 부분인데, 위치상 보시면 위에서 예를 들어서 이 유리 틈으로 해서 내려왔다고 쳐요. 로드가, 꼬챙이가. 그러면 당연히 얘 가려가지고 당연히 이게 피기가 힘들겠죠. 그렇다고 이 사이로 넣자니 너무 사이도 틈도 좁고, 그리고 이게 라운드가 도어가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여기가 찌그러져요. 여기가 펴지는 건 둘째치고 여기가 찌그러지기 때문에 이건 불가능하고, 그리고 여길로 해서 로드가 들어왔다고 쳐도 또 여기에 걸려요. 너무 가까워요. 여기가 한 이쯤 돼 있으면 필 수도 있는데 너무 가까워요, 이 빔하고. 그래서 공간이 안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윈도우 리프트랑 도어 트림을 뜯어서 여기에다 후크를 걸어서 아마 이런 식으로 밀어낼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.
후크를 걸어서 아마 이런 식으로 밀어낼 것 같아요. 이렇게. 네, 이런 식으로 작업이 진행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지금 위치가 제가 작업을 하게 되면 이쪽에서 작업을 할 건데 너무 멀잖아요. 이렇게 저 끝을 보면서 작업하기가 제 팔도 짧을 뿐더러 보기도 힘들고 그래서 아마 도어 트림을 뜯어야 될 것 같아요. 도어 트림을 뜯어서 반대편에서 작업을 하는 게 가장 빠르고 그리고 퀄리티가 잘 나올 것 같습니다. 네, 지금 이렇게 도어를 뜯어 가지고 지금 X die 위에 올려놓은 상태예요. 지금 데미지는 여기 보이시죠? 여기고요. 어떻게 로드를 사용해서 작업을 할지 제가 밑에서 보여드릴게요. 지금 로드가 <clears throat> 데미지 부분이 여기에요. 요쯤. 그래서 요쯤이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후크를 걸어서 로드를 여기다 넣고 이런 식으로 걸어서 작업을 할 생각입니다. 예, 이런 식으로. 이렇게 하면은 힘도 잘 받고 자세도 썩 나쁘진 않아요. 그래서 작업이 그렇게 오래 걸릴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이렇게 해서 작업을 할 건데, 작업 과정은 딱히 뭐 찍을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작업 과정은 안 찍고 그냥 다 한 다음에 결과물 보면서 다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쏘렌토 도어 문콕 복원이 마무리가 됐습니다. 결과물 한번 볼게요. 지금 보시면 여기 요 강 라인에 있었거든요. 여기 세 개가 있었는데 지금 안 보여요. 다 잡아서. 그쵸? 네, 이런 식으로 해서 덴트 복원이 마무리가 됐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도어까지 다 이제 조립하고 나서 마무리 영상 찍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조립까지 모두 완성이 됐습니다. 안에 도어 트림이랑 다 조립이 됐고요.
도 잘 작동됩니다. 덴트 V 3개 다 잡혔습니다. 자, 이걸로 쏘렌토 문콕 복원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